그거에 대한 가슴에 대한 그 무슨 꿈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서 자신들의 모든 걸 희생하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보수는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우리가 공통으로 추구하는 건 무엇입니까? 기독교인들은 그나마 낫죠. 왜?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이 있거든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명이 있어. 우리가 이 땅을 정말 하나님 나라로 이루어야겠다는 그 미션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좌파랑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수는 잘 먹고 잘 사는 게 미션이거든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냥. 그러니까 주변에 뭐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남은 다 경쟁자인 거예요. 남을 이겨야지 내가 성공하지 않아요? 내가 1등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인드밖에 없으니까 누군가를 짓밟아야 되고 이겨야 되고 이런 멘탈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조직에 대한 눈을 뜨고 하나의 공동체라는 눈을 뜨게 되면 우리 모두 같이 협력해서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같이 가는 그 멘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정말 그런 미션 마인드가 분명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꼭 이번에 미리 오늘 수업 마치고 가시면서 다 작성하세요. 집에 가서 작성하셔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 발표하게 할 겁니다. 여러분의 미션이 무엇인지, 이 수업을 듣는 미션이 무엇인지, 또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 또 한 달 뭐 6개월 이런 거 미션을 잘 세우셔가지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또 보수가 또 약한 게 뭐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보수에 좋은 가치가 있고 좋은 얘기들이 있는데 설득력 있게 이걸 못 전해가지고 상대방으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꼴통 욕먹고 극단적이라는 얘기 듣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좋은 의미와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요즘에 여러분들 이준석 대표 있는데 여러분 이준석 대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의 커뮤니케이션 방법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하는 것 같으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짜증나요.
짜증나죠? 그분은 커뮤니케이터가 아니라 그 파이터예요, 파이터. 싸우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상대를 이기려고 그런다고. 그 이겨보면 어떡해요? 내가 그 사람을 짓밟아서 이겼어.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날 떠나버리죠. 그렇죠? 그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는 공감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편으로 만드는, 내 지지자로 만드는 거죠. 내 친구로 만들고. 전도라는 게 사실 그런 것이잖아요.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훈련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게 안 되는 분들은 맨날 싸운다고. 맨날 길거리 나와서 싸우고, 저기서 싸우고, 저기서 싸우고, 저기서 싸우고. 이겼다 했는데 이긴 후에 다 없어지는 거죠. 주변에 아무도 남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바뀌어야 돼요. 많이 상대를 이기려 하지 말고 상대랑 공감하려고 그러고 상대 얘기 들어주려고 그러고 져주려고 그러고 그런데 그럼 내가 진 것 같지만은 사실은 이겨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우리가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많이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훈련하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원칙을 훼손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방법을 바꿀 필요가 있고, 그런 것들을 아주 탁월한 강사가 온다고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생활에서부터 조금씩 더 훈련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많이 저희가 교육을 할 것이고, 동시에 또 구체적인 노하우도 팁들도 저희가 다 가르칠 겁니다. 이제 저희는 언론학교 같은 것도 할 거고, 방송도 할 거고, 유튜브도 할 거고 한데 저희가 모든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TV에 대해서. 왜냐면 저도 방송을 운영하는 사람이고 저기 방송국장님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신문사 하는 분들 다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 가르칠 거예요. 여러분이 와가지고 그냥 앉아만 있다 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창업을 고민한다면은 그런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보수적인 자유적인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 창업해서 하나의 네트워크를 만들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도 저희가 가르치고, 싱크탱크도 저희가 설립하는 것을 같이 고민할 거고, 여론조사 기관도 저희가 만들려고 생각하고, 마케팅 회사, fundraising 회사 다 이렇게 저희가 다 만들 거예요. 근데 저희가 뭐 강제적으로 할 수는 없고, 여러분이 그런 비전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돕겠다 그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저희가 가진 모든 힘과 역량을 다해서 저희가 여러분에게 교육을 해드릴 테니까 좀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도 그렇고 저희 멤버들은, 저희 교육을 섬기는 분들은 다 여러분들을 가급적 맨투맨으로 다 여러분 섬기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과 다 개인적으로 만나서 식사도 하고 밥도 사드리고 여러분 고민도 듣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도 듣고 이렇게 할 테니까, 물론 이제 원치 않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워런 버핏은 뭐 몇십억 받고 그렇게 하시는데 <laughs> 저희는 뭐 그 정도 가치는 없을 수는 있지만 마음만큼은 여러분 최대한 여러분을 돕고 섬기려고 하니까 그런 연락처나 이런 거 잘 남겨주시면 저희가 잘 여러분을 섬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이 교육이 진짜 여러분 앞에서 강사 혼자 떠드는 그런 교육이 아니라 모두가 같이 성장하고 모두 같이 성공하고 모두가 같이 발전하는 그런 교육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같이 참여해서 좋은 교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방향으로 저희 교육을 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김동근 목사님 계시면 나오셔서 마지막 좀 광고 말씀 전해주시고 인터뷰하고 귀한 말씀 듣고 왔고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귀한 방향과 지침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제가 봤을 땐 비둘기같이 순결하진 않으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우리 뭐 이제 비둘기처럼 순결한데 뱀의 지혜도 좀 가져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저희 교육하는 목적은 비둘기 같은 승계성 잃지 않되 뱀의 지혜를 가지자 그겁니다. 그래서 이 교육이 여러분에게 그런 효과적인 교육이 되었으면 하고, 그리고 뭐 6월, 7월에 또 반대편에서의 어떤 국가적인 혼란을 초래할 일들에 대해서 저도 이제 얘기를 이미 듣고 있는 게 있는데, 오늘 또 같이 오셨는데 한 분이 전화를 이제 받으셨는데, 방송국장까지 하셨던, KBS 방송국장까지 하셨던 아주 능력 있고 역량 있는 분이세요. 거기에 전화가 왔는데 속초 쪽에 거기서 이제 굿하고 막 이런 걸 많이 하는데 김모 어떤 분이 <laughs> 거기서 많이 하셨대. 그래가지고 그거 들고 나서 이제 터트리려고 한다고. 뭐 김모가 누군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도 걱정하는 바죠, 그렇죠? 그분이 다행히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랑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안심하는 부분은 있지만 아킬레스건이 있다는 걸 여러분도 잘 아실 거고, 그걸 저쪽에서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네, 마이크 이런 것도 훈련돼야 됩니다. 네, 죄송하고, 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도 이제 국가적인 위기를 여러분 다 목격하셨던 분들이고, 또 어떻게 하는지 이미 두 차례 경험을 했잖아요. 세 번째 당하면 이건 바보죠, 그렇죠? 절대 당하면 안 되는데, 저희가 이제 짧은 교육으로 이걸 어떻게 다 해야 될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지만, 그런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하면서 또 그동안 해왔던 미리 학습 효과들이 많이 있는데 이번엔 좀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김진호 목사님이 저희를 지원해 주시겠다고 한 건 큰 자산이고 그 축복이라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도 저희는 뉴라이트는 아니지만 이런 미리 시민 정치운동을 하셨던 분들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이 리더십 비전 스쿨을 더 탁월한 기관으로 더 성장하고 성숙한 기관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좋은 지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목사님들과 또 여러 정치인들이 좀 보내주신 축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과 좀 같이 나누는 시간 가지겠습니다.